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아침 일찍 또 정원을 나와서 이렇게 배회하다 보니까 정말 정원은 보기에는 정말 아름답지만 관리가 굉장히 어려운 게 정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땅을 메꾸는 작업을 많이 했어요. 자, 오늘은 어, 뭘로 먼저 할까요? 석축을 먼저 채우는 걸 먼저 할까요? 아니면 어, 지면을 먼저 채우는 거. 그래요. 오늘은 풀이 나지 않게 지면을 채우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아이가 빈카예요. 빈카. 빈카. 빈카는 사계 푸릅니다. 푸르고 어, 꽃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예쁘게 피워주는 애예요. 쟤네들이 뭐 사계절 내내 꽃을 지 마음대로 피워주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면을 빡빡하게 채우다 보면은 어, 풀이 발아하지 못하는 그겠죠? 얘네들이 풀이 풀씨가 날아와서 발아를 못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저거네요. 어, 그 얘는 뭘까요? 그, 그 무슨 나무 저거? 도토리 나무? 어쨌든 여기 지면을 이렇게 채워왔어. 얘네들이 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아이들은 전부 다 잘라서 줄기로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다 지네들끼리 번식을 대단히 잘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도 이제 가끔 이렇게 풀들이 보이죠? 풀들은 이제 씨가 이렇게 다니면서 산책하면서 발아하기 전에 이렇게 뿌리째 잘 뽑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제가 처음에는 어, 정원을 어떻게 가꿔야 될지 정말 닥치는 대로 사다가 심고 뽑고 그 순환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저기 그거에 허브 종류예요. 허브, 덩굴 허브. 그러니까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내보내면서 지면을 채워가는 데는 가는데요. 이쪽에 한번 보실래요? 이쪽에 이쪽에 지면이 어때요? 다 채워졌죠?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활기를 띄워서 그렇지 얘네는 겨울에도 어, 이 모습으로 있어요. 그래도 가끔 이렇게 실가 날려서 이렇게 있지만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 씨앗 발아하기 전에. 또 갱이풀도 이렇게 제 손은 늘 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면을 쫙 채워주는 이런 작업을 빨리 하셔야 돼요. 빨리 하셔서 어, 풀씨가 날아서 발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아주가 보이시죠? 아주가도 상록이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아이들은 전부 다 상록이에요. 겨울에도 그냥 그대로 잎을 띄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얘는 세듬. 이 세듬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척박한 땅에서는 짧게 예쁘게 잘 자라주지만 어, 장마지고 이러면은 고랑 물이 많이 고이는 부분에는 굉장히 여린 잎이기 때문에 지저분해지고 또 햇살이 뜨거워지면 녹아요. 그래서 음, 심기가 좀 심을 때 좀 척박한 땅에 심어주면 좋고요. 또 꽃도 다 피워주죠. 자, 여기도 보세요. 얘네들 지금 요즘에 너무 날씨가 좋으니까 이게 허브 덩굴, 저기 덩굴 허브가 무늬 허브. 얘네들도 이렇게 지면을 다 채워서 꽃까지 이렇게 예쁘게 보랏빛으로 피워주고 있어요. 여기도 아주가 사이사이 있죠. 제가 아주가 이런 아이들은 자꾸 너무 뭉쳐 있으면 어, 얘네들도 어, 이렇게 녹아내릴 수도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나누어서 심어주시면 좋아요. 좋고, 자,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얘네는 얘네는 정말 얘 말이에요. 얘는 블루세듬이에요. 정말 정말 번식력 좋고 겨울에 제가 얘기했죠. 겨울에도 이대로 있는 아이들이라고. 그리고 여기 이제 빈카, 빈카는 여기는 심지 않았는데 저쪽에서 저 밑에서 타고 나와 가지고 여기 지면을 꽉 채웠어요. 아주가도 심고. 그래서 한 가지만 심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해 놓으면 보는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는 블루세듬만 다 심었었는데 저쪽에서 빈카가 타고 이쪽으로 와서 꽃을 어, 막 피우면서 자리를 빡빡하게 메우고 있죠. 그래서 풀날 틈이 없어요. 풀씨가 어떻게 발화를 해. 그래도 가끔은 풀이 있긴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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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는 누구냐고요? 누운주름꽃이에요. 그래서 여기 틈 사이에 몇 개 꽂아 놔주면 이렇게 빡빡하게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어, 이렇게 꽃도 순백 색깔로, 얘가 보라도 있고 어, 백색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요런 데 풀꽃, 풀이 또 안 나겠죠? 아이고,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누운주름 여기 보라도 있죠. 보라도 같이. 얘네들도 꽃을 잔잔하게 이렇게 피워주면 지면이 정말 아름다워요. 자, 이쪽에도 블루세덤을 쫙 심었죠. 블루세덤을 심고, 아, 제가 저 밑에서 올라오느라 갑자기 주저앉아서 아, 이걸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 또 아시는 분들은 많겠지만 어, 또 이렇게 알려드리면 좀 도움이라도 될까 해서 제가 또 이렇게 지피식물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여기 보세요. 요 밑에 테라스 밑에 정말 얘들 이렇게 그늘 짓는 곳도 잘 자라죠. 빈카가 이렇게 빡빡하게 자리하니까 얼마나 사계절 내내 푸르고 이쁜지 몰라요. 음, 자, 얘는 베로니카인데, 베로니카는 겨울에 모습이 어, 뭐라 그럴까, 좀 작게 남아요. 지금 얘가 물도 좋고 어, 햇살도 좋고 환경이 좋아서 꽃 한창 피우고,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앞 라인에는 전부 다 제가 베로니카를 심었어요. 요 화살나무 밑에 심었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한, 한 줄씩 이렇게 당겨서 땅에 묻어주면 정말 생명력이 좋기 때문에 잘 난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다람쥐 꼬리풀이에요. 다람쥐 꼬리풀은 그 세덤 같지 않아서 환경이 좀 좋아도 너무 길게 자라지 않아서 지면을 꽉 붙잡고 있어 가지고 예뻐요. 너무 귀엽죠? 진짜 다람쥐 꼬리 같죠? 그래서 요렇게 어, 바닥을 뭘로 메꿀까 고민하시지 마시고 요런 거를 좀 참고를 해 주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궁금하시다면 그 저희 집 해밀정원에 오셔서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어, 이렇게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도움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나씩 뜯어가지고 뜯어가지고 이렇게 묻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상록이에요. 상록. 사계풀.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장미기린초죠. 장미기린초도 사계 내내 풀어요. 푸르고 또 잠깐만요. 요렇게 어, 햇빛과 그 저 수분 조절이 잘 되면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예쁘게 정말 장미처럼 사계절 내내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아하, 얘는 누구냐고요? 알붐이에요. 예, 역시도 사계절 내내 이 모습으로 있어줘요. 따글따글따글하게 이렇게 화분에 심어줘도 예쁘고요. 어, 바닥에 그냥 심어줘도 이쁩니다.
자, 여기도 다람쥐 꼬리풀, 세듬, 얘 뭐지? 색단초. 색단초가 지금 꽃대가 올라오네요. 색단초, 또 알붐, 알, 알붐, 장미기린초. 요 노란 게 정말 예뻐요. 얘는 겨울에 조금 제 모습을 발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환경이 좋으면은 그냥 보여주는데, 얘들이 봄부터 사계절 내내 이렇게 너무 노란, 샛노란 잎을 가졌죠. 여려요. 그래서 띄어서 자꾸 번식시키면 정말 예쁜 정원이 될 수 있고요. 아, 얘는, 얘도 너무 이쁘죠. 얘도 사계에 이렇게 예쁜 황금색과 초록을 두 색깔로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 계단 올라가는 부분에 어, 얘들을 제가 여기 커버하느라고 심었는데 해마다 많이 많이 성장해서 여기 많이 이쁘게 보이네요. 아이고. 자, 여러분, 저는 학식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평범한 주부예요. 그죠? 꽃을 좋아해서 이렇게 가꾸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정원이 되었는데요. 여기에 이제 세듬이잖아요. 세듬이 이렇게 빡빡하게 나와요. 근데 얘들은 정말 장마지고 그러면 웃자라면서 줄기가 여려서 어, 지저분해 가지고 제가 세듬은 제자리 아닌 것들은 될수록 뽑아내요. 그리고 꽃도 노랗게 피어서 이쁘죠. 아유, 색단추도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그 색단추도 약간 너무 태양이 강한 그런 자리보다는 반그늘, 아침에 한 서너 시간 들어왔다가 그 나머지 시간은 반그늘이 되는 게 얘네들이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 여기도 처음부 다 색단추를 심었었는데 지금은 어, 요거는 다람쥐 꼬리풀이 더 자리 메꿈을 잘하고 있어요. 얘네들은 와송 종류죠. 이렇게 좀파이솔. 아이고, 안녕. 엄마가 뭐 하나 하고 쟤는 다녀요. 그래서 저희 집 정원은 보세요. 바닥이 아주 빡빡하죠. 빡빡하고 여기도 여기도 장미기린초 이것 좀 보세요. 그래서 풀이 나, 날 자리가 없어요. 이렇게 장미기린초 여기 그늘지니까 얘는 너무너무 푸르고 잎도 많이 벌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가끔 빈 공간에 풀이 하나씩 이렇게 날아와서 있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요런, 요런 아이들만 뽑아주면 되거든요. 얘네들은 좀바이솔. 제주, 제주도 돌을 제가 옛날에 많이 사다 놔가지고 이렇게 바위 틈에 바위솔이 자랄 수 있게끔 제가 어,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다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똑같은 아이들인데 얘도 다람쥐 꼬리풀, 얘는 세듬, 얘들은 전부 베로니카, 베로니카. 이 앞쪽으로는 전부 다 베로니카예요.
베로니카를 쭉 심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그늘자리 이렇게 웃자라죠. 얘들이 좀 있으면 일부러 잘라주지 않아도 또 자기 자리로 또 낮게 낮춰지더라고요. 어머나, 아이고, 말을 너무 빨리 하는지. 해찬아, 졸려? 아이고, 얘네들은 이제 아침 운동 끝내고 한참 자느라고. 그래서 정원은 어, 자리를 빨리 바닥을 채우는 게 정말 중요해요. 다 똑같아요, 거의. 그래서 이렇게 아주가 같은 경우에도 여기저기 예쁘게 많이 피웠죠. 그냥 어떤 요주, 여기는 아주가 자리, 저기는 세덤 자리 이런 게 아니라 그 이제 이렇게 바닥에 이런 식으로 합식을 해 놓으면 더 저는 좋더라고요. 페로야, 페로야, 좋아? 야, 엄마 따라다니는 거야. 얘가 나이가요, 어, 열, 야, 너 십 년, 십 년, 우리 십 년, 십 년 됐겠다, 그지? 아유, 애기를 한 여덟 번은 낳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수술을 해줬는데, 자, 그래서 얘네들 지금 아침 일찍이라 꽃을 안 피웠는데 얘네들은 조심해서 심어야 돼요. 왜냐면 다른 자리를 막 차지해가지고 막 뿌리가 뻗어나오면 그거 캐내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답니다. 자, 얘는 사계패랭이. 사계패랭이 정말 좋죠. 얘네들 요만큼만 있으면 진짜 어휴, 거짓말, 요 한 촉씩 다 심으면 번식을 하거든요. 하는데 꽃도 이렇게 이제부터 피워주거든요. 얘네들도 피워주는데 이렇게 지면을 이렇게 빡빡하게 채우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세요. 풀이 날 자리가 없죠? 아, 그리고 되게 많은데 잠깐만요. 여기, 여기는 저희 저쪽, 이제 아까 저쪽에서는 어, 침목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돌계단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음. 자, 여기 계단부터 또 조금 길지만 보여드릴게요. 계단. 아, 이 노란 아이를 이름을 알았었는데 요 틈새 이렇게 꽂아주면 어제 조금 제가 뽑아가지고 저쪽으로 옮겨 심느라고 조금 모양이 안 이쁜데 이렇게 하고, 얘는 덩신붓꽃인데 여기 씨가 떨어져서 났네요. 이렇게 보세요. 백리향. 백리향도 이렇게 쫙 지네들이 이렇게 자리를 쫙 메꿔 가지고 아침에 남편이 물 주고 가셔가지고 여기가 좀 꽃이 조금 약간 내려앉았는데 이렇게 백리향 요 돌틈 사이에 너무 예쁘죠. 자, 요게 이제 세듬이.
자리 요렇게만 있으면 좋은데 얘들이 장마지고 그러면 엄청 웃자라서 질그러져. 그래서 이렇게 지면을 요렇게 요런 식으로 메꿔 가는 거예요. 여기 돌틈 사이. 그죠? 그래서 좀 심심해서 제가 그 사이에 이메리스도 꽂아놓고, 아우, 얘들도 피면 얼마나 이쁠까, 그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 사계패랭이하고 세드만 심었는데, 아, 사계패랭이도 빡빡하게 이렇게. 그래서 요런데 제가 풀 뽑을 일이 없어요. 간간히 이렇게 산책하다가 쏙쏙 한두 개 뽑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요렇게 싹 메꾸어지면 정말 이렇게 메꿀 때까지가 좀 수고롭지만, 어, 여러분들이 손빠르게 움직여 준다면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얘들을 하나하나 띄어서 심어만 주신다면 됩니다. 얘 보세요. 얘 이런 거 하나 띄어서 심으면 얼마나 많이 나게요. 그래서 여기 사계 패랭이도 팍팍하게 이쁘게 꽃을 피우고 있죠. 음, 정말 보면 안 이쁜 데가 없어. 근데 이제 조금 나이가 먹긴 먹었나? 얘도 보세요. 블루세덤. 요 단풍나무 밑에는 제가 블루세덤만 심었는데 다른 아이들도 보이긴 보이네. 아, 얘 칼마삭이 왜 이렇게 됐지? 칼마삭이에요. 칼마삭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사계절 내내 푸르름을 주는데 쟤네들은 또 손질이 많이 필요하죠. 여기 보세요. 여기 얘, 얘 이렇게 키가 자랐어요. 그래 이 무슨 저기 키가 자라서 제가 이렇게 뽑아줘. 어쩔 수 없이 얘는 버려요. <laughs> 이 많은 걸 계속 심을 수는 없잖아, 그죠? 아이고, 얘 좀 보세요. 자, 버리고 얘는 용담도 심고 요 칼마삭 이렇게 번져가지고 이 자리는 있길래 그냥 놔두고요. 아, 여기 아주가 좀 보세요. 아주가도 겨울에 푸르잖아요. 풀어서 이 자리 이렇게 가끔 요 틈새에 요 녀석들이 하나씩 있는데 얘네들은 그냥 일부러 자리 잡고 안 뽑아도 이렇게 다니면서 한 번씩 뽑아주면 돼요. 요즘에 아주가가 너무 이쁠 때죠. 아이고, 데이지도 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어, 식물도 그렇지만, 아, 이게 일반 요렇게 야생화도 그렇지만 어, 자리를 꽉 메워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얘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와인크로바. 크로바 자리에, 어, 아니 아주가 <laughs> 자리에 크로바를 심었더니 크로바가 얘네들이 사이사이로 막 타고 가가지고 그래도 서로 죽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피식물 정말 생각 많이 하시고 무조건 꽂으세요. 나누어서 꽂고 꽂고 꽂다 보면은 이렇게 지면을 꽉 메워주거든요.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예, 베로니카 일로 쫙 심어서 꽉 메꾸고 있어요. 꽉 메꾸고 있고, 그리고 얘도 참 좋아요. 바이치? 바이치도 보세요. 빡빡하니까 어떻게 풀이나, 그죠? 빡빡해요. 이렇게 지네들이 얘네들은 번식도 잘하고, 그래서 아이고 넘어졌네. 이렇게 시간 날 때 제가 화분에다가 장미 기름초도 이렇게 꽃꽂이를 해서 삽목을 한답니다. 이렇게 바이치 너무 이쁘죠? 이파리도. 아이고 빈카는 뭐 어디든지 타고 가. 그래도 버렸, 그렇게 놔둬요. 이렇게 제가 전부 다 잔잔하게. 그리고 또 너무 키가 있고 막 이러면은 부담스럽잖아요. 심어서 얘네들이 빡빡하게 이렇게 자랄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음, 이렇게 세월이 뭐 흐르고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정원을 갖게 되었어. 아이고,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노란 거 어저께 여기다가 심었어요. 노란 아이들 보이죠? 여기 미니 돌단풍 밑에 여기가 자꾸 파헤쳐 가지고 없어지면 또 띄어다가 심고 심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는 돈 들 일이 사실은 없어요. 자, 이 맥문동도 몇 가닥 여기 어떻게 삽질하다가 묻혔는데 마침 이 쥐똥나무, 보기 싫은 전봇대를 에워싼 이 쥐똥나무 밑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여기도 풀이 안 나겠죠? 아이고, 저 오늘 이렇게 지피식물 정원 갖고 오시는데 지치실까봐 또 요런 아이템 탭을, 팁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풀 요런 거, 또 요건 이끼풀이죠. 이끼풀. 제 손끝이 맨날 홈이에요. 이렇게 뽑아주고. 음. 자, 오늘은 지피식물만 얘기하자. 다른 거 얘기하고 싶은데 자꾸만 여기도 풀도 뽑고 다니면서 이렇게 잠깐 잠깐만 땅을 이렇게 계속 어, 아주가 여름 되면 또 무성해져 가지고 저기 할 거예요. 녹는 아이들도 있어요, 장마에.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 띄어서 계속 포기 나눔을 해주시면 이렇게 정원이 바닥이 빡빡해져서 정말 풀 뽑을 일 없어요. 내가 그냥 심심해서 나와서 뽑는 거지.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다 심어가지고 너무 빡빡하죠. 심는 거지 뽑는 거지. 굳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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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을 뽑아줘야 되겠지만 정말 정말 하, 딱히 풀이 막 나서 지저분한 정원이 아니고 이렇게 키 작은 아이들을 지면에 이렇게 채워주시면 보는 것도 너무 이렇게 감동스럽고 또 작아서 귀엽고 사랑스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제가 정원에 나와서 갑자기 지피식물에 대해서 좀 어떤 식물을 심으면 좋을까 하고 심었습니다. 말씀해 드리는데 이제 조금만 있으면 추화도 여기 씨가 막 날려서 엄청 나와. 아유, 또 추화 필 때 되면 여기가 얼마나 이쁜데요. 같이 합식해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정원을 가꾸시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나름 키 작은 아이들은 키 작은 아이들대로 이렇게 심어주시면 예쁜 정원을 정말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는 그런 정원을 갖게 될 거예요. 자, 여기, 아이고, 여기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냥 정말 요즘에 핫하죠. 향기도 좋고. 어, 또 왔어. 음, 자, 여러분 아름다운 해밀정원입니다. 정말 한 번은 꼭 와보세요. 자, 버킷리스트 해도 괜찮을 거예요. 어, 정말 저희 정원에 오시면 이렇게 보는 분마다 이렇게 뭐라 그럴까, 막 감동의 물결이 인데요. 그냥 어떤 정원 전문가들이 학 꾸며놓은 그런 정원보다는 정말 정감 있는 그런 정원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숨이 차네요. <laughs> 말하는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자, 아름다운 해밀정원 어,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 얘네. 예, 이메리스도 이쁘죠. 이메리스도 잘 가기 이렇게 나눔을 하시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줘요. 이메리스도 겨울에 그냥 있는 아이들이에요. 상록.
예, 가끔 이렇게 풀이 하나씩 나지만 뽑아서 그냥 놓아도 부담이 없는 그런. 그 얘네들 또 밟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밟아도 안 밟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돌을 하나씩 놓은 게 밟고 지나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이끼. 그래서 심심할 때 나와서 또 빈자리 어, 백 퍼센트 그냥 있지만은 않아요. 빈자리 한 번씩 메꾸고 또 힐링을 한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또 한 주 시작되죠. 어, 저 카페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쁜데 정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럴까요? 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놀러 오지를 않는 것 같아. 근데 여기 알려지면 정말 명소가 될 거예요. 불과 이제 몇 달도 안 됐으니까. 그래도 오셨던 분들은 계속 오시면서 아이고 나만 알고 싶은 카페라고 막 그러셔요. 그래서 여러분 한 번씩 한번 관심 갖고 놀러 오세요. 아이고 얘네들도 한번 좀 나눠줄까? 얘네들 한번 나눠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번식도 잘하고. 자, 여러분 오늘도 햇살 너무 좋죠? 네. 화이팅 합시다. 사랑합니다. 너무 기네요.